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여러분과 물리학 이를 함께하게 된 오창석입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물리학 이를 이제 시작하기에 앞서서 이제 오리엔테이션 강좌를 준비해봤는데, 자, 이 오리엔테이션 강좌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? 자, 어떻게 하면 물리학 이를 잘할 수 있을까요? 이게 여러분에게 이제 가장 궁금한 이제 사항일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다섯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, 아, 이렇게 하면 물리학 이를 잘할 수 있다. 이걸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. 자, 먼저 첫 번째. 자, 첫 번째부터 한번 볼게요. 자, 일단 나를 믿지 말아라 라고 이제 해봤는데, 우리 이제 가끔 이제 물리 문제를 풀다 보면 이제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. 진짜 막 그 촉이 좋은 친구들, 너무 감이 좋은 친구들이 있는데, 막 그 친구들은 물리 문제를 보면 아, 막 기역이 답일 것 같아. 그리고 막 니은이 답이고, 아, 디귿은 왠지 좀 오늘 좀 느낌이 아니야. 그래서 틀릴 것 같아. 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, 사실 그렇게 하면 물리 문제를 절대 풀 수가 없어요. 자, 절대 감에 의존하지 말고 뭐에 의존을 해야 되냐? 우리가 그 지문을 읽다 보면 나오는 이제 근거에 근거에 따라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돼요. 이제 사실 우리가 물리 문제 정말 쉬운 게 그 문제 안에 사실 답이 다 있거든요. 모든 조건들이 다 달려있고 그중 하나라도 쓰지 않으면 뭔가 사실 찜찜하게 문제를 푼 거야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아주 아주 친절하게 주어진 근거를 따라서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이제 물리를 조금 잘할 수 있게 된다. 우리 그 심지어 그 명탐정, 명탐정 코난 그 친구도 이제 추리를 할 때 그냥 막 필로 하지 않잖아요. 우리가 우리 보통 이제 감을 가지고 하지 않고 근거를 딱 해가지고, 아, 저 사람이 왠지 범인일 것 같아. 이제 이것들을 이제 얘기하잖아요. 자, 우리도 이제 물리 문제를 풀 때는 항상 자신을 믿지 말고 뭐를 믿어라? 그렇죠. 이제 근거를 믿어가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야 돼요. 자, 그 다음 두 번째, 수학을 좀 해야 된다. 아, 선생님 물리 너무 싫어요. 왜? 라고 물어보면 가장 많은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, 물리는 뭔가 수학도 잘해야 되고 막 물리 개념도 막 이상하고 막 그래가지고 어렵다고 얘기를 하는데, 맞아요. 사실 물리 이꼴 수학은 아닌데 그래도 좀 수학을 잘하면 물리를 좀 비교적 수월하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. 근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물리학이 막 수학, 막 현란한 미적분 공식, 막 현란한 막 대학 수학에 막 그런 막 현란한 것들을 필요로 하는 건 아니고, 우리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만 알면 물리학 이를 좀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할 수 있냐. 자, 일단은 방정식 좀 할 줄 알아야 돼. 아, 이거 기본이야. 방정식을 좀 할 줄 알아야 되고, 두 번째, 뭐 몇 대 몇인가. 자, 이런 비례식 정도 좀 할 줄 알면 아, 아주 좋아. 비례식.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물리학 이에서는 좀 삼각함수라는 걸 좀 많이 쓰는데, 음, 그렇지.
어, 삼각함수 좀 잘하면 이제 이 정도만 할 줄 알면 우리가 이제 물리학 이를 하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는 뭐냐? 우리가 이제 좀 외워라 라고 이제 해봤는데, 우리가 그 물리학을 뭔가 공부한다고 하면 많은 친구들이 생각하는 게, 아, 저는 암기 막 그 막 연도 외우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이과에 왔어요. 그리고 그 중에서 뭐 물리는 좀 뭔가 개념을 적용하는 그런 다 이제 과목이기 때문에 아, 외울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신청했어요. 근데 실제로 문제를 뭐 이제 문제가 아니라 그 공식을 외우지 않고서는 사실 풀 수 있는 문제가 없어요. 그리고 뭐 기본적인 개념들, 힘, 뭐 에너지, 뭐 에너지 보존 법칙, 뭐 이런 기본적인 그런 공식들, 그리고 뭐 이제 개념들을 잘 모르고는 절대 문제를 풀 수 없거든요. 음. 자, 그렇기 때문에 물리도 당연히 이제 암기가 요구가 돼요. 암기 안 하는 친구들은 당연히 이제 성적이 축축축축 떨어질 거예요. 뭐 근데 간혹가다 이제 그런 친구들도 있어요. 아, 저는 공식을 외우지 않고 유도할 줄 알아요. 공식을 유도할 줄 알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안 외울 거예요. 뭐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, 뭐 실제로 뭐 시험장에서 유도를 할 수도 있어. 근데 하지만 시험장에서 유도를 하다 보면 시험이 끝나 있어. 난 이제 그 한 문제 풀고 이제 끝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이제 우리가 유도를 해도 좋지만 뭐 아주 아주 막 그 왜 그렇게 되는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, 이제 기본적으로 좀 공식을 암기를 해놓으면 이제 문제를 조금 더 시간 안에 타이트하게 이제 풀 수 있다. 뭐 당연히 유도도 해봐야 돼요. 자, 그 다음 네 번째. 이제 네 번째는 뭔가 많이 풀어봐라. 요걸 좀 이제 강조해주고 싶어요. 많이 풀어봐라. 그 우리 친구들 중에 그런 애들이 많아요. 뭐 어떤 애들이 많냐면, 아, 선생님, 저 물리 공부 다 했어요. 어, 진짜? 라고 이제 물어보면 어떻게 하냐? 아, 선생님, 저 이제 막 그 무슨 뭐 이제 완땡 교과서부터 해가지고 뭐 쫙 다 풀어봤어요. 한 번. 한 번 딱 풀어봤어요. 야, 그래서 이제 다른 문제를 풀어보라고 시키면 못 풀어. 자, 근데 왜 못 푸냐? 라고 하면 그 친구는 이해를 제대로 못한 거야. 사실 우리가 한 번 문제를 풀어보고 뭔가 한 번 뭔가 해보고 다 이해했다 라고 하면 사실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여기 있으면 안 되고 저기 막 영재학교 막 가서 막 유학 가가지고 조기 졸업하고 막 이제 그렇게 해야 돼요. 자, 우리 같은 이제 보통 사람들은 이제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? 같은 문제도 최소한 몇 번? 한 세 번 정도는 풀어봐야 선생님 보기에는 좀 그래도 아, 어느 정도 알 것 같다 싶을 정도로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좀 강조하는 바는, 자, 못해도 한 세 번 정도는 풀어봐라. 그리고 개념도 못해도 한 세 번 정도는 읽어봐라. 그래야 내가 그 내용이 어떤 건지 좀 조금은 이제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.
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. 자, 다섯 번째는 이제 깔끔하게 풀어라 라고 이제 했는데, 우리 이제 문제를 푸는 거를 보면 진짜 그냥 막 아무 종이에다가 막, 막 낙서하듯이 문제를 풀고선 아, 선생님 저 문제 풀었어요 하는 친구들 있어요. 자, 근데 이렇게 그렇게 풀어도 사실 문제가 풀리긴 풀려. 근데 문제가 뭐냐? 얘가 이제 문제를 틀렸을 때 어디서 틀렸는지 찾을 수가 없어요. 어디서 틀렸는지 찾을 수 없고. 자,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강조하는 바는 뭐냐? 깔끔하게 풀어라. 자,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, 우리가 내가 생각하는 그 순서대로, 이제 논리적 순서라고 할게요. 논리적 순서. 논리적인 순서대로 문제를 쫙 풀어. 그래서 이제 정답을 얻었어. 자, 이렇게 정답을 얻고 나면 이제 만약에 혹시나 내가 문제를 틀리더라도 어디서 틀렸는지 찾는 게 아주 아주 쉬워요. 자, 이 과정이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. 한 문제 푸는데 막 십 분 걸리고 이십 분 걸리고 막 그래. 자, 그래서 이게 조금 익숙해졌다 싶으면 이제 이 과정을 중간중간에 이제 좀 암산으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제 좀 이제 생략을 하는 거지. 좀 생략을 해가면서 문제를 풀어. 어. 자, 그럼 요 단계까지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? 자, 문제를 한 문제 풀 때 막 십 분 걸리고 막 십오 분 걸리고 막 이랬었는데, 좀 이제 중간중간에 생략하고 이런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 한 문제 푸는데, 우리가 물리학 모의고사에서 한 문제를 푸는데 이제 좀 삼십 분 동안 이십 문제를 풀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일 분 삼십 초 안에 풀어야 되는데, 이렇게 이제 생략 과정을 거치다 보면 뭐 일 분 삼십 초 안에 이제 문제를 풀 수가 있게 되겠죠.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. 자, 이제 우리가 이제 물리학 이를 하기 전에 여러분이 이제 가장 궁금해할 이제 물리학 이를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잘할 수 있나요? 선생님도 물리학 이를 뭐 고등학교 때부터 막 잘했냐, 막 어려서 막 태어나서부터 막 응애응애 할 때부터 잘했냐라고 하면 뭐 그건 아니에요. 그냥 선생님이 이제 거의 한 십오 년 정도? 십오 년 정도 이제 과학, 물리학을 이제 좀 본격적으로 이제 공부하면서 이제 아, 이렇게 공부하면 조금 더 물리를 잘할 수 있구나, 좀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구나를 한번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본 거니까, 이대로 하니까 좀 실력이 조금씩 조금 지금도 실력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도 이렇게 슉슉슉 요 과정대로 하다 보면. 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물리학 이에 대한 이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고, 이제 다음 강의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뭐 힘과 뭐 이제 에너지 뭐 이런 쭉 해가지고 우리가 마지막에 이제 불확정성 원리, 뭐 현대 원자 모형까지 한번 긴 레이스를 한번 같이 달려볼 거예요. 음.
자, 물리학 이, 뭐 이름만 들어가지고는 되게 뭔가 하, 뭔가 되게 고통스럽고 이상한 과목 같지만 실제로는 좀 더 의미 있고 되게 재미있는 과목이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또 막상 하다 보면 좀 진입 장벽이 높아서 그렇지 어려운 과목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선생님의 수업 잘 따라오면서 이제 물리학 이가 아 진짜 의미 있고 재미있고 쉬운 과목이구나, 자, 이런 거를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